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내달 개각을 단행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개각이 상당히 의미심장할 것으로 봅니다. 짧게는 당면한 국면의 전환, 또 중간 단계로는 내년 4월 총선에 대한 대비, 길게는 차기 대통령 선거를 향한 여러 가지 포석이 담길 것으로 봅니다. 제가 우선 정리한 몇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주목을 끄는 것은 조국 민정수석을 법무장관으로 기용할 것인가. 현재 가장 유력한 후보로 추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조국의 끈적끈적한 관계, 찰떡 동맹에 관한 것은 제가 몇 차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인연은 매우 오래되고 깊습니다. 2010년으로 돌아가서 당시 2009년에 노무현 대통령이 투신 자살을 한 이후로 비서실장 출신인 문재인은 2010년서부터 정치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내부적으로 고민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2012년 총선을 앞두고 과연 출마할 것인가. 그래서 2010년서부터 자신의 정치적 가능성을 모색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 문재인의 눈에 들어온 것이 진보 집권 플랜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당시 조국 서울대 교수와 오연호 오마이뉴스 대표가 공동으로 쓴 책입니다. 진보가 집권하면 어떻게 나라를 운영할 것인가. 이것을 쓴 책인데 당시 문재인 변호사는 이 책에 상당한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국 서울대 교수에게 편지를 썼죠. 정치적인 러브레터. 그래서 두 사람의 인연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문재인은 두 개의 책을 대통령 선거를 겨냥을 해서 발간하게 됩니다. 하나는 운명, 또 하나는 검찰을 말한다. 검찰을 말한다라는 책을 쓸 정도로 문재인은 검찰 개혁, 이것을 상당히 자신의 정치적인 화두로 삼았죠. 이 책의 북 콘서트에 조국을 게스트로 여러 번 초대를 합니다. 2011년 검찰을 말한다라는 북 콘서트에 초대된 하나의 장면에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문재인 변호사가 법무장관은 임기 5년 내내 검경 수사권 조성, 그리고 이 공수처 신설 같은 일을 꾸준하게 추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법무장관의 조국 교수가 어떤가라고 청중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조국 법무장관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문재인의 머릿속에 벌써 8년 전인 2011년서부터 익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구상이 이제 나오는 것이죠. 물론 청와대의 민정수석으로 임명을 할 때 벌써 조국 법무장관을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판단하기에 지금 차기 법무장관이 할 일은 초대 박상기 법무장관과 달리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왜냐? 검경 수사권 조정과 공수처 신설은 이미 법안화가 돼서 패스트 트랙에 올려져서 국회에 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몫이 민주당으로 넘어갔습니다. 민주당이 패스트 트랙에 따라서 이 두 법안을 강행하기만 하면 이 두 개의 검찰 개혁은 현실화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문재인 정권이 얘기하는 적폐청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미 그에게 과제가 넘어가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문재인의 시각으로 봤을 때 적폐청산이라고 하는 문재인 좌파 정권의 과업을 마무리하는 데에 윤석열만큼 적합한 인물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 중요한 적폐청산은 윤석열의 몫으로 가고 검경 수사권과 공수처는 이미 국회로 넘어가 있고, 그렇다면 조국 법무부 장관이 할 수 있는 일은 그다지 없습니다. 그저 상징적으로 조국 장관, 윤석열 검찰총장, 그리고 서울중앙지검장에 거론되고 있는 이 무윤석열의 꼬붕, 윤대진 법무부 검찰국장, 이 라인으로 이어지는 문재인 좌파 정권이 생각할 때 강력한 어떤 검찰의 전선, 이것을 구축한다는 의미 외에 특별한 것이 있겠는가? 그래서 저는 만약 문재인이 조국을 법무장관으로 임명을 한다면 더 큰 포석이 숨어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조국을 차기 대선주자의 한 사람으로 키우는 것. 문재인의 눈으로 봤을 때 현재 민주당에서 거론되고 있는 차기 대선 주자들은 다 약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낙연 총리는 제가 몇 차례 얘기했습니다마는 호남 출신의 민주당 대통령 후보는 집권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왜냐? 호남이 인구가 작기 때문에.
그래서 노무현, 문재인 전부 다 부산 출신이었고 DJ는 JP의 도움을 받아서 가능했습니다. 그것도 DJ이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이낙연 총리는 결정적으로 그런 표 확장성의 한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영남권 후보를 물색을 일단 해둬야 되는데 이낙연 카드는 그대로 두면서 대표적으로 영남권 카드라고 생각한 김부겸을 행정안전부 장관에 시켰었습니다. 그런데 김부겸이 내년 4월 총선에서 살아 돌아오는 것이 불투명해졌습니다. 매우 위험해졌습니다. 문재인은 누구보다도 지난 4.3 보궐선거의 결과에 쇼크를 먹었을 것입니다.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미 영남권의 표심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전으로 돌아가 있다. 원상 회복되어 있다. 그래서 더군다나 이 부산 신공항 문제가 이낙연 총리의 총리실에서 결정되게 된다면 대구, 경북, TK 민심은 더 악화될 것이며, 그렇다면 대구의 강남갑이라고 할 수 있는 수성갑에서 김부겸이가 과연 살아 돌아오겠는가? 문재인이 왜 이런 생각을 못하겠습니까? 자, 그런데 김부겸을 빼고 나머지 이렇다 할 영남권 주자가 없습니다. 김영춘 해양수산부 장관을 시켜서 일단 키워는 놨습니다만 일단 김영춘은 현재 여권에서 어떤 대선 주자로서의 동력이 많이 떨어지는 인물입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있습니까? 박원순 서울시장은 경남 창녕 출신이지만 서울시장을 오래 한 관계로 수도권 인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영남의 강력한 대선 후 주자를 한 사람 세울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일단 조국을 법무장관으로 시켜서 그 대선 주자 키우기 작업을 하고 있는 것 아니겠는가. 조국이 부산 출신이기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이 과거 자신의 집권 시절에 김근태를 보건복지부 장관, 정동영을 통일부 장관을 시키면서 대선 주자로 키웠던 것을 문재인은 청와대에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문재인의 뇌리 속에는 차기 정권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크게 자리 잡고 있을 것입니다. 왜냐? 만약에 우파에게 정권을 빼앗기게 되면 자신은 5년 임기가 날아가 버리게 되고 또 자신은 사법 처리돼서 감옥에 갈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왜 안 하겠습니까?
때문에 이번에 조국 법무장관을 만약에 임명하게 된다면 그런 포석이 강할 것이다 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두 번째, 이낙연 총리가 만약에 교체된다면 이낙연 총리의 내년 4월 총선 서울 출마가 주목이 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호남 출신 후보이기 때문에 결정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어서 서울의 종로나 아니면 서울의 다른 지역에 출마를 시켜서 당선시킴으로써 이낙연의 탈호남화, 이낙연의 수도권 입문화를 추진할 가능성이 있다. 세 번째는 여성 총리가 가능하겠는가? 왜냐, 문재인은 일종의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내각의 30% 이상을 여성으로 채우겠다고 한 점, 그리고 최초로 여성을 어디에 임명했다, 이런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상한 스타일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최초의 여성 교육부총리 유은혜, 그리고 최초의 여성 외무장관 강경화, 최초의 여성 청와대 인사수석 조현옥. 자, 그렇다면 또 노무현 대통령이 한명숙 최초 여성 총리를 임명했던 것처럼 이번에 여성 총리를 임명할지도 모릅니다. 현재 정치권에서는 유은혜 교육부 총리나 아니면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 이런 인물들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차기 다른 주자도 중요할 가능성이 있는 것 아니냐. 예를 들어서 송영길 전 인천시장, 광주 출신이지만 인천시장을 함으로써 수도권화에 성공한 송영길, 이런 사람을 또 중용을 해서 차기 대선 주자군에 포함시키는 것 아니겠는가. 또 본인은 많이 부인을 하고 있지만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을 전격적으로 발탁을 해서 차기 대선 주자급으로 또 올려놓는 것 아니겠는가. 이런 포석도 핵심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홍남기 경제부총리를 교체할 가능성은 있지 않느냐. 지금 문재인은 자신이 경제정책을 수정하고 전환해야 된다는 생각을 내부적으로 많이 가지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문재인의 잘못된 습관, 이 몽리, 자, 이 나라의 국익보다는 정권의 체면이 중요하다. 한번 밀리면 계속 밀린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탈원전 정책도 부분적으로 수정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터인데, 신한울 3호기 4호기를 공사 재개하는 것 등을 포함을 해서 그런 식의 생각을 가지고 있을 터인데, 이것을 공개적으로 하기가 타이밍 찾기가 상당히 어렵다. 왜냐하면 체면 강박관념 이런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홍남기 경제부총리를 바꾸고 한다면 새로운 경제부총리가 그런 식의 정책 전환을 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질 수 있다. 이런 생각도 문재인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내년 7월의 개각에 많은 것이, 많은 의미와 포석과 어떤 징조가 담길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저는 좌파 정권에 대한 냉혹한 비판자이지만 어떤 면에서는 이 좌파 정권이 끊임없이 추구하는 하나의 역동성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 좌파 권력을 어떻게 쓰는지 지속 가능한 걸로 만들려고 하는, 죽어도 이 권력을 내놓지 않겠다라고 하는 역동성. 그래서 그런 역동성에서 과연 우파 세력과 자유한국당은 이 좌파 세력에 맞설 수 있느냐, 이런 점을 심각하게 고민을 해볼 그럴 필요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